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,
이 사람이 누구?
할머니 식사하셨어요?
어, 그래 그래.
식사 몇 시에 하셨는데?
어, 밥 먹었다.
언제 하셨는데요?
어?
언제 하셨는데?
아까
아까 언제요?
아까 저 저 저 이거 어디 한 시간 안 넘었나?
점심
열두 시 넘어가 먹었다.
저 떡국 좀 끓여주려고 왔는데.
어?
떡국
아이고 안 끼리좀 못다나. 마, 내 먹는 거 같구만.
조, 조금만 끓여드릴게.
뜨거우면 끼리면 되나?
네네네. 떡국만 끓여드릴게요.
어야 그래 뭐 끼리 주면서 오면 놀러 오면 같이 먹으려고.
음. 할머니 맛있게 드세요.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야 니도 아들하고 건강하게 복 많이 받고 잘 지내라. 예.
네.
그래. 신랑하고 정했고 아들 잘 크고 잘 거뒀고 잘 살면 그게 최고다 여자는.
맞죠?
뭘까?
네. 어때요, 할머니? 간 됐어요.
어?
간 맞아요.
간 맞고 맛있다.
아, 맛있어요.
먹으니 맛이 있어.
드세요.
네가 하면 화났다 하는 거 보면 왜 간도 요래 맞고 맛있더라 요래 하나.
<laughs>
아이고 네가 참 이거 손대매도 싸겠다.
할머니, 겨울에 어떻게 지내셨어요?
그대로 그대로 지내지 뭐.
그대로 그대로 살았어요?
그래. <laughs> 치원되면 내 치부가 꼼짝 못하고 내 들앉아가지고 이불 덮으시고 내 누웠고 뭐.
<laughs> 아, 방은 좀 춥네요. 그래도 할머니 방은.
어?
방은 좀 춥다고요. 우풍이 좀 있네요, 방에.
외풍 많다. 난 방 크게 떠시더라 한다. 지 왔다 갔다가 불이 내 왔다 갔 그건 방이 찹지나 하고 지가 올 때 되면 또 오고 갈 때 되면 가보고 내 손 대기 실버가.
아, 네. 아, 네. 음, 음. 아, 할머니 그러면 이게 점심이에요?
어?
이게 그럼 점심이에요? 점심. 이거 떡국 점심이냐고, 점심. 점심!
점심 점심 맞다.
네.
내 점심 안 먹었다가 이 이제 보라 그렇지 먹었다 해도 내가 먹지 싶어다.
아, 아, 아.
안 먹었어. 가만 생각해 안 먹네.
오길 잘했네요, 제가 그러면.
어?
제가 여기 오길 잘했네요, 할매한테. 할머니한테 오길 잘했다고.
고기를 많이 였단 말이가.
오기를 잘했다고 할매한테 오길 잘했네요, 제가. 할머니한테 떡국 잘 끓여드렸네, 제가 그러면.
아 그래 그래 니 잘했다. 오늘 정성 잘 날준다. 나는 그래도 모르고 이, 먹었다 했다.
네. 아,
내 먹는 거 다 적나?
네. 명절에 자식들 다 오겠네요, 할머니.
내가 간다.
아, 진짜요?
되고 안날 날 때로 온다. 오면 그거 쉬고 이튿날 온다.
아, 제사, 제사 지내.
그 이틀 설날 갈 적에 다리 돌아온다.
아,
그래서 더 있으면 누가 또 데려다 주노? 그럼 나는 하룻밤 자고 나오나?
아, 아.
아이고 야, 니 땀은 떠, 뜨심 뜨심 정심 잘 먹는다.
<laughs> 다행이다.
세상 이래 놓고 먹었다 그러면 막.
<laughs> 할머니, 건강하세요.
오야 오야.
할머니, 저 갈게요. 인사해주세요.
오야 오야. 그래 조심해. 네 신년에 왜 이렇게 조심하고 아들 너 가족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라.
네, 할머니, 안녕히 계세요.
예. 오야 오야 오야. 그래 오야 오야.
갈게요.